씨, 오늘 일 등 못하면 못 잔다. 나한테 아 나와. 나는 킹갓 데드 아티스트 리타이전이다. 학교 갈 수 있긴 하겠다. 학교 가자. 뭐야 이 새끼. 아, 학교 가자며. 야, 미, 야 밀배 개 많아. 어, 내 거. 어, 내 거. 어, 내 거. 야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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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이 층 맨 오른쪽 두 번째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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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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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. 아야, 야, 야, 저리로 가자. 아, 가, 가라고, 가라고, 가라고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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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. 야, 문 닫으면 어떡해! 일로! 나 죽어! 나 진짜 죽어! 야, 야, 집에 이 층! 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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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. 아니, 안으로, 아, 저 벽으로 붙어. 아니, 가지 말고! 야, 나, 나 two stack이야, two stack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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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하나 확인. 어디 갈래? 나 포친키 말고. 아, 그래, 포친키 가자. 나한테, 아. 아, 이거 내가 왜 계속 먼저 눕지, 씨. 아, 씨. 가보자. 내가 학교는 내가 다 서열 정리할게. 나와. 아, 오늘 일 등 못하면 못 잔다. 나 따라와. 아, 그거 말고 그거 가면 안 돼. 차라리 강남을 가. 강남에도 애들 많이 내리거든? 안 돼. 포친키도 안 돼. 포친키도 안 돼. 안 돼. 포친키 안 돼. 거기도 안 돼. 거기도 안 돼. 거기도 안 돼. 게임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. 아. 야, 어디가? 어, 왜 또 컨테 떨어져? 거기 너 있으면 죽어. 야, 이거 먹어. 나와봐. 아! 내 앞에.
야, 파밍하고 가자 이제. 뭐해? 왜 내려? 야, 야, 죽어 죽어 죽어! 아, 있네. 아, 이거 폭 던지겠다. 아, 아 이걸 또! 아, 저... 아, 내리라면 내려. 아따야! 아, 빨리 일 등 해야 돼. 난 너무 힘들어. 그래, 그거 가. 아, 여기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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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무조건 일로. 여기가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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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에바야. 아따야, 이거 거기 가면 죽잖아. 다음 판 가자. 아, 나 따라와. 아따, 제발, 씨발. 나 따라와, 그냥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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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이다! 아따, 아따. 야, 야, 아파. 아파, 나오면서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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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나 죽어! 아, 아, 아! 야, 나 죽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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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! 빨리! 아, 미친 새. 야, 나 죽어, 죽어, 죽어! 야! 아, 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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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.